네, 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나선 비경이 초기화된 날이죠. 그래서 제가 새벽부터 생방을 키고 여러가지 조합을 많이 해봤어요. 근데 이제 오늘 해본 조합들은 메이저 조합 위주로 쭉 달려봤거든요. 이번 나선비경 난이도 어떤지, 그리고 어떤 조합을 쓰면 좋을지 그 부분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단 연월 축복부터 봐야겠죠. 이번 달 연월 축복은 십일월 십육일 오늘부터 십이월 십오일 일요일까지 유지되는 축복이고요. 현재 필드의 캐릭터의 강공격이 적에게 명중 후 해당 캐릭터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버프가 있습니다. 지속시간 팔 초고 최대 중첩수 사 스택이라서 최대 공격력 팔십 퍼센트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연월 버프죠. 그래서 다음 픽업이 차스카랑 리니 픽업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차스카랑 리니한테 접대가 들어가 있고, 그 외에 또 이득을 볼 수 있는 캐릭터들을 꼽아보라고 하면은 가무, 타르탈리아, 타이나리, 방랑자 이토, 호두, 연비, 각청 클레, 라슬, 아야카, 아를레키노 요 정도 됩니다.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 버프를 최대한으로 못 끌어 쓰는 애들도 섞여 있긴 한데 최대한 꼽아보자면 이 정도 되고요. 얘네들이 이제 강공격을 사용하는 공격력 개수 딜러이기 때문에 이득을 볼 수 있다. 이토랑 호두가 반개수, 체개수긴 한데 어찌됐든 공격력을 쓰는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이득을 좀 많이 봅니다. 타이나리도 원마를 쓰긴 하지만 공격력을 어느 정도 쓰는 캐릭이기 때문에 타이나리도 이득을 볼 수 있죠. 십일 층 몹배치부터 일단 살짝 보면은 지맥 수호석이 없어요. 지맥 수호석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긴 한데 이번 나선에서는 지맥 수호석이 안 나왔기 때문에 딜찍누가 된다고 하면은 할만합니다. 이번에 나타 몬스터가 나오긴 했지만 생각보다 그냥 쉬웠어요. 따로 뭔가 어려운 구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후반부에 아를레키노 같은 불원소 딜러 데리고 가시면 수월하게 그냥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십이 층인데 십이 층 일 번 방에는 용암 형상 침식자가 나옵니다. 이 친구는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성의 물짐승은 기본적으로 모든 내성이 사십 퍼센트로 높고 특히 물 내성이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내성이 높은 몬스터이기 때문에 실로닌을 아직까지 좀 접대하는 모습이 있죠. 얘는 이제 이동 반경이 넓고 동작이 큰 대신 한번 가만히 있으면 얌전한 편입니다. 얌전할 때 좀 잡을만 합니다. 이 번 방에 검치호 풀짐승인데 모든 내성 사십 퍼센트고 풀 내성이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풀원소 딜러가 화력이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잘 키우신 분들은 풀 딜러 데려가도 잡을만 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날렵하고 빠르기 때문에 이 친구의 공격은 좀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의 짐승이 전반부에 등장을 해서 느비에트 풀이나 이쪽이 데미지가 덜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잘 잡습니다. 조금 체급이 낮은 물원소 딜러는 여기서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후반부에는 실험성 역장 발생 장치, 이 친구는 이제 바위 내성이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바위 딜러들이 딜이 아쉬워지지만 그렇다고 못 깰 정도는 아니에요. 바위 딜러 잘 키우신 분들은 그래도 깰만 합니다.
그 다음에 십이 층 이 번 방 전반부에는 비밀 근원 기계 포획기. 이 친구는 모든 내성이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데미지가 잘 안 박히는데 나타 캐릭터가 잘 잡습니다. 근데 나타 캐릭터가 없어도 그렇게까지 어려운 느낌은 아니었어요. 후반부는 영겁의 드레이크. 특징은 물리 내성이 칠십 퍼센트다 보니까 유라 같은 물리 딜러가 조금 약할 수는 있긴 한데 그거 외에는 그냥 대부분의 내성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딜러들이 그냥 잘 잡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 친구는 가장 큰 특징이 활캐릭이 있어야 약점 공격으로 잡기 편하다. 그래서 활캐릭을 후반부에서 좀 강제를 하는 편이죠. 물론 이제 활캐릭이 없어도 깰 수 있는 캐릭터들이 있긴 해요. 대표적으로 아를레키노랑 키니치가 있습니다. 키니치는 애초에 갈고리 달아놓고 포격이 드레이크를 쫓아가기 때문에 잡을 수 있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푸리나 소환수가 한 번씩 약점을 공격해 주기도 합니다. 살짝 운빨이긴 한데 마찬가지로 에밀리 그리고 치오리, 근데 이쪽은 살짝 운용이 어려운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깨려면 역시나 활캐릭 한 명 들고 가는 게 좋긴 합니다. 십이 층 삼 번 방 전반부로 가시면 용암 형상 연소체가 나옵니다. 아까 일 번 방에서 봤던 침식자랑 좀 다르게 불원소 내성이 칠십 퍼센트다 보니까 불원소 딜러가 화력이 좀 떨어져요. 개인적으로 가장 어려웠다고 생각되는 구간이 역시나 십이 층 삼 번 방 후반에 환인간이거든요. 대표적인 느비에트 억가 몬스터인데 느비에트랑 아를레키노는 빼놓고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았던 조합 위주로 플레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십이 층 일 번 방 전반부 성의 물짐승입니다. 열쇠 위치에서 다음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뒤로 유인해줘도 좋고 그냥 잡으셔도 됩니다. 이 짐승들을 키우는 동물원에서 밥을 안 줘서 그런지 분노 조절 장애에 걸린 것 마냥 날뛰는 몬스터인데 공격하거나 이동할 때 반경이 넓고 정신나간 어깨빵 체급으로 캐릭터를 밀어낼 때가 많은데다가 물속성 공격이라서 베넷 장판 위에서 불부착된 아군이 맞으면 즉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대표적인 베넷 억가 몬스터입니다.
저기 안녕.
이 녀석을 잡으면 티바트 말파이트, 아니 용암 형상 몬스터가 두 마리 나오는데 성의 짐승과 마찬가지로 경직 저항이 부실하다면 적에게 계속 얻어맞으면서 캐릭터가 딜할 타이밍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각종 휘두르는 공격을 잘 피해주셔야 하고 결정 반응이나 쉴드캐 등등의 수단으로 경직 저항을 확보했다면 녀석들이 한자리에 모이도록 유도해서 한 번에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건 우선.
후반부를 시작하면 응애 말고 어른 산용 두 마리가 나오는데 몬모리 캐릭터가 없다면 상당히 my way식으로 움직이다 보니 한 곳에 모을 수 있도록 잘 유도해서 빠르게 잡아주면 됩니다.
애군 타파.
이후 정말 오랜만에 낙공 놀이동산 생성기가 등장했습니다. 중간에 잠시 하늘로 떠서 놀이기구를 준비하러 올라가는 구간이 있는데 이때는 아군 캐릭터의 스킬이 빗나갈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지면에 피파와 에스파를 뿌리는 무시무시한 충격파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미리 준비해준 낙공 놀이동산을 통해 점프로 피해주면 됩니다 라고 할 줄 알았죠. 이러면 오히려 점프 시간 동안 딜 로스가 나기 때문에 캐릭터들이 사이클 수행 도중에 시전하는 궁극기의 무적 판정을 통해 빌드업을 하는 시간으로 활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이렇게 안 해도 스펙만 충분하다면 점프하면서 하는 게 안정적이긴 합니다. 그리고 낙공을 하는 게 더 이득인 캐릭터도 있긴 합니다.
이제 십이 층 이 번 전반부의 성의 풀짐승입니다. 이 녀석도 가정교육을 덜 받은 짐승이라서 우리를 대하는 태도가 매우 불순한 편이기에 날렵한 발톱 공격과 빠른 동작으로 인해 아군 캐릭터의 스킬이 빗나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성의 섭취에 대한 그로기 패턴 부분은 삼 점 칠 나선 공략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기에 생략하고요. 기본적으로 풀원소 내성이 높은 몬스터라서 풀원소 딜러에게 몰빵하는 조합은 풀원소 딜러의 자체 스펙이 애매하면 클리어 타임이 늘어질 수도 있는 몬스터입니다. 이후 비밀이 많은 나타 신규 몬스터인 비밀 근원 포획기가 나옵니다. 나타 캐릭터가 바몬가오 상태에서 이 녀석을 공격하면 머리 위에 게이지가 채워지면서 적의 내성을 대폭 깎을 수 있는 패턴이 나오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구 캐릭으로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잡았다.
그리고 레이저를 지면에 사출하는 패턴이 있는데 캐릭터가 순식간에 빈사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적에게 가까이 붙어야 하는 근접 딜러라면 나를 노리는 레이저를 먼 곳에 떨궈 놓으면 편하게 근접해서 딜하기 좋습니다. 다음은 활캐릭을 어느정도 강제하는 억가의 드레이크입니다. 완벽한 조합 구성이 무너진다 하더라도 대충 키운 활캐를 한 명이라도 데리고 가는 것이 이 구간에서 클리어 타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활캐릭이 없더라도 적에게 핵심 딜링기를 꽂아넣을 수 있는 키니치 같은 캐릭터가 있다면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에밀리의 서브 딜링이 드레이크의 민감한 약점을 건드려서 아래로 떨굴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도 특정 패턴 수행 후 자신이 가장 많이 공격받은 원소의 내성을 대폭 증가시키는 기믹이 있기에 코나 배, 날개 같은 부분이 빛날 때 그 부분을 공격하면 그로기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삼 번 방 전반부를 시작하면 화강암인지 현무암인지 반암결록인지 잘 모르겠는 열소체 두 마리가 나오는데 자기 몸에 불을 부착시키는 특성으로 인해 불원소 관련 반응을 쉽게 일으킬 수 있고 그만큼 물원소 딜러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딜찍노하기 좋은 몬스터입니다. 이 친구들은 가끔씩 땅 밑으로 숨어서 아군 캐릭터의 스킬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심해야 하고 땅 밑으로 숨어서 이동하더라도 다른 한 명과 가까이 붙게 만들 수 있다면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후 매번 헬창 도금 바람 누나와 함께 나오던 헬창 도금 바위 녀석이 도금 누나랑 헤어져 버렸는지 혼자 등장하는데 그래도 자존심은 지키려고 그러는 건지 애완 악어를 소환합니다. 이 악어를 처치하면 도금 바위 녀석의 내성이 대폭 감소하면서 근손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악어를 먼저 처치해야 수월하게 잡을 수 있고 딜찍누가 된다면 그냥 바로 잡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느비에트 담당 일진인 환인간이 나오는데 이 녀석의 담당 일진은 슈브르즈의 과부하입니다. 그렇다고 슈브르즈가 느비에트보다 강하진 않습니다. 앞선 일 번 방 성의 물짐승처럼 이 친구도 자리를 계속 이동하면서 물원소 공격을 하기 때문에 베넷 같은 장판형 캐릭을 억까하는 대표적인 몬스터라서 장판에 구애받지 않고 캐릭터를 직접 따라다니는 힐을 제공하는 백출이나 시노부 같은 힐러나 서포터, 캐릭터를 직접 따라다니며 딜을 넣을 수 있는 향릉 같은 서브딜러가 유리합니다. 안 그래도 이 녀석은 공격 횟수가 정말 많은데 환인간도 자신의 서브딜러들인 꼬마 환인간 녀석들을 소환해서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공격을 최대한 잘 피해주는 게 중요하고, 주변의 꼬마 환인간을 흡수하는 패턴에 돌입할 때 흡수하려는 꼬마 환인간을 빠르게 잡지 못하면 내성이 대폭 증가하며 강한 공격을 퍼붓기에 꼬마 환인간을 빠르게 제거할 수 있는 불, 얼음, 풀원소 캐릭터의 스킬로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정멸의 시간.
흩어져라.
끌었네, 끌었어.
순순히 항복해라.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일단은 이제 전반부 같은 경우에는 느비에트 그냥 잘 뛰어요. 느푸카백 써도 되고 느푸카실 써도 되고, 대표적인 조합 이렇게 두 가지 있죠. 대체할 수도 있죠 당연히. 느비에트 자체가 체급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뭐 리넷으로 대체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쉴드캐 넣어도 되죠. 이렇게 이런 조합도 가능하고, 무난하게 쓰기 좋은 두 파티를 꼽아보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제 느비에트 아를레키노죠. 이렇게 두 조합 들고 가면은 그냥 무난하게 깹니다. 전반부에 또 뛰기 좋은 조합은 호두 그냥 잘 뛰었어요. 호야 행종 그냥 잘 뛰었고, 호두 명함 유저신 분들은 호야푸한 낙공을 쓰셔도 괜찮고, 후야실 엔진 당연히 괜찮죠. 더 대표적인 호두 조합들 다 잘 뛰고요. 알라잉시 되게 잘 뛰었어요. 가무도 이거 잘 뛰긴 했거든요. 잘 뛴다기보다는 그냥 무난한 편. 라이오슬리는 빙결 융해 둘 다 쓸 수 있거든요. 환인간이 융해라는 개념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얼음원소 딜러들은 이 환인간에서 좀 애를 먹기 때문에 얼음 딜러 데려가실 분들은 전반부에 추천드리긴 하거든요. 빙결로 간다고 하면 신학 섞을 수도 있겠고, 당연히 풀이나 섞을 수도 있겠고, 그리고 융해로 간다고 하면 에토베, 에토실, 방랑자 파루잔 넣고 종려 베넷 하셔도 되고, 종려 자리에 토마 들어가도 되고, 빙결 볼 거다 하면은 야란 레일라, 나비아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그냥 고트 같아요. 너무 잘 뛰었어요. 낙공을 쓴다고 하면 한운인데 베넷이 들어가거나 종려가 들어가거나, 그리고 이제 말란이 깡물 조합으로 말푸카시 이렇게 가셔도 되고, 말푸카실 이렇게 가셔도 되고, 뭐 빙결 쓴다고 하면 샤를로트도 갈 수 있고, 증발로 간다고 하면은 에밀리 넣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아야카도 신학이랑 가는 구조가 있고 후리나랑 가는 구조가 있죠. 신학 있으신 분들은 신카코, 닐루가 전반부에 생각보다 잘 뛰었어요. 후반부에는 조금 아쉽고 행추 요요로 조금 타협 조합 쓰셔도 충분히 밀만 했습니다. 아야토도 푸카실 쓰거나 푸카시 쓰거나 나행시도 당연히 되긴 되죠. 요이미야 같은 경우에는 후야실 엔진의 힘을 빌리면 그나마 괜찮았어요. 요거 쓰셔도 되고 동치 엔진 쓰셔도 되고, 가명은 풀이나 한운 베넷 그냥 쓰시면 되죠. 이제 아를레키노 제가 야란 종려 베넷 추천드리긴 했는데 벤티도 들어가기 괜찮고 요런 구조로 갈 수 있겠고, 피쓰리 좀 요긴하게 쓰이니까 다른 딜러가 들어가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돼요. 클로린드가 들어갈 때도 괜찮은 느낌이었어요. 손은 일 번 방, 이 번 방 후반부는 잘 뛰었는데 삼 번 방에서 조금 밀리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쓴다고 하면은 전반부를 좀 더 추천드릴 것 같아. 그리고 이제 라이덴 조합 중에 대표적으로 라야, 향배 이렇게 들어가면 무난하게 되게 잘 뛰었어요. 과부하 조합 구조로 간다고 하면 히슬 넣고 향슈, 사라 들어가도 되게 괜찮았어요. 키니치는 팔케가 필요가 없습니다. 토마 없으신 분들 데이아, 데이아 종려 베넷을 가거나 하미나 정도 후반부에 잘 뛰었어요. 야나행시 이거 되게 괜찮았어요. 환인간 때문에 야란 행추 딜이 아예 빠지죠. 근데 그거를 감안해도 나이다 시노부 같이 해서 만개 딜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얘도 조합 구조가 되게 많긴 하죠. 후반부에 데려가신다고 하면은 나이다 실로니 아니면 나이다 종려 가거나, 클로린드는 전반부에 쓰신다고 하면 풀이나 나히다 해가지고 촉진 발산 같이 보셔도 되는데, 후반부에는 흘피 나실 뭐 이렇게 각청도 마찬가지 느낌으로 해병 파티 쓸 수 있습니다. 자인해성이 엄청 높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을 좀 빨리 끝낼 수 있다고 하면 그래도 뛸 수 있긴 합니다. 이번 나선에서 뛰기 좋은 조합은 전체적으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많은 조합이 있겠지만은 제가 오늘 돌려본 조합은 이 정도 되고, 여러분들이 이번 나선에서 써보신 조합들 중에 다른 좋은 조합들이 있다면은 각자 댓글로 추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